모였던 사람들이 20여 명이 어저께도 한 10분 정도가 밤새 들어가고자 밤을 꼬박 샜다 그럽니다. 안에 경비들이 너무 철동 같아서 결국 오늘 아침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뭔가, 그래서 이렇게 모든 형식들은 우리가 준비하지 못했지만 우리 맨몸으로 와서 기자회견을 하게 된 배경입니다.
아우야, 팬티 한 장 빨아 입고 싶다. 물은 원 없이 마시고 싶다. 덥다.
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협상 관계자들 사이에는
안에 계신 분이 문자로 보내신 거라고요.
네, 저랑 같이 있었던 분인데.
그러니까 물이 제일 급해요, 현재.
저도 일요일 날 나왔거든요.
물만큼은 제발 지금이라도 좀 넣어줬으면 좋겠어요. 물만큼은. 물을 찌면요, 그 밑에 그 수증기, 그러니까 물을 너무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걸 받아요. 그냥 먹으면 센 맛이 나요, 물에서. 센 맛이 나기 때문에 그걸 다시 보리차 좀 넣고 끓여요. 그러니까 끓여서 그걸 주거든요, 물을요. 여론에서 나오듯이 뭐 헬기가 우리 대우 뭐 흐트러기에서 그냥 뿌린다 그런 수준이 아니고요. 제가 직접 겪은 건데 낮게 떠요. 낮게 뜨면은 우리가 숨어 있는 뭐 그런 뭐 그 뭘 해야 되나, 그 책상 같은 게 있거든요. 그 식탁 있는 거 그걸 거의 숨어 있는데 그게 날아갈 정도. 그걸 날려요. 날려놓고 그 뭐 사람 머리에다 맞추려고 하는 거예요. 계속 그 자리에서, 한 자리에서만요. 그거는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거지 대우를 흐트리게 하는 게 아니에요. 그 봉대 그 봉대를 담은 거를 떠뜨리면요, 바닥에 떨어지면 뻑뻑 소리 나요. 그 무슨 돌 떨어진 것처럼. 그거를 맞추려고 할 정도면은 대한민국 경찰이 저희가 봤을 때는 용역인 줄 알았어요. 그 헬기 조종하는 사람이나 그 사람. 근데 나중에 보니까 화면 보니까 경찰이더라고요. 그건 경찰이 아니고 완전 우리를 완전히 뭐 인간 이하의 취급을 하는 정도뿐이 안 되니까. 분들이 너무 인권적으로 유린이다니까 우리가 과연 인간인가, 우리가 진짜 대한민국 사람인가. 어떤 말까 나오냐면 나중에 다시 태어나면은 대한민국에서 태어나고 싶지 않다. 그 말까지 현재 나오고 있어요.
그러니까 체류액 같은 거 맞아가지고.
예.